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이 아침에도 가장 먼저 주님 앞에 세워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는 복된 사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믿음으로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발걸음이 되게 하시고 소망의 모든 마음의 소원들을 주님께 아뢰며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시때때로 주님의 숨결을 느끼며 주님의 손길로 나를 도와주심을 깨달으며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37편 34절에서 40절의 말씀입니다. 주님을 신뢰하라는 다윗의 시입니다. 시편 37편 34절에서 40절입니다. 이 37편에서는 의인과 악인의 현재와 미래를 얘기했고 또 그 의인과 악인의 현재에 살아가는 모습, 심지어는 물질을 어떻게 사용하는 것까지에 대한 일을 이야기했고 그 결국에 대해서 마지막 길이 어떠함에 대해서 노래하고 있습니다. 34절부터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을 기다리며 주님의 법도를 지키라. 주님께서 너를 높여주시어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니 악인들이 뿌리채 뽑히는 모습을 네가 보게 될 것이다. 악인의 큰 세력을 내가 보니 본고장에서 자란 나무가 그 무성한 잎을 뽐내듯 하지만 한순간이 지나고 다시 보니 흔적조차 사라져 아무리 찾아도 그 모습 찾아볼 길 없더라. 흠없는 사람을 지켜보고 정직한 사람을 눈여겨보아라. 평화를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미래가 있으나 범죄자들은 함께 멸망할 것이니 악한 자들은 미래가 없을 것이다. 의인의 구원은 주님께로부터 오며 재난을 받을 때 주님은 그들의 피난처가 되신다. 주님이 그들을 도우셔서 구원하여 주신다. 그들이 주님을 피난처로 삼았기에 그들을 악한 자들에게서 건져내셔서 구원하여 주신다. 아멘. 결국 다른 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악인과 의인의 결국은 다른 길에서 판명이 됩니다. 그래서 전도를 하게 될 때 그 분명한 길을 제시해야 되기 때문에 천국과 지옥에 대하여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 길의 격차는 하늘과 땅과의 차이보다 더 깊으며 결코 건널 수 없는 길이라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악인들의 멸망과 대조되는 의인들의 구원, 그것이 바로 다른 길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이 땅에 살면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바라볼 때 비로소 볼 수 있는 눈이 열리는 길이 있는데, 그것이 이 땅에 있는 것은 다 덧없이 지나가고 사라질 것이며 결국은 주님 앞에 서게 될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명백히 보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악인과 의인의 미래가 어떠한 갈림길에 서게 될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살아간다라는 것, 주님만을 바라보고 산다라는 것, 주님의 행하심을 내가 자꾸 갈망하고 바라본다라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 은혜 안에 사는 믿음의 신자들이 갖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의 백성을 향하여 그분의 명령을 지켜야 하는데 여호와를 바라고 그 도를 지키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무엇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그 삶의 태도가 달라집니다. 돈만 바라보고 사는 사람의 삶의 태도하고 또 의로운 것과 선한 것과 명예로운 것을 바라보고 사는 사람들의 삶의 양식은 전혀 다르죠. 믿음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엇을 바라느냐에 따라서 절망하기도 하고 또 희망을 되찾기도 하는 것이죠. 주님의 도우심과 구원하심을 바라보는 신자들의 삶 속에는 하나님의 흔적이 있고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증거들을 찾게 됩니다. 그러나 주님을 바라지 않는 사람들은 아무리 주님이 큰 은혜를 부어주셔도 그것을 깨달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것을 알 수가 없어요. 우리가 보기에는 그거 하나님의 은혜였어. 그 주님이 도와주시는 거였단 말이야. 그런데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해요. 왜요? 주님께 믿음의 시선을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만 느낄 수 있고 깨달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우리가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것에 대하여 악인이 형통하는 시대일수록 신자들은 주님의 도우심을 바라보고 인내해야 합니다. 환난 중에 주님을 의지해야 되고 어떠한 경우에라도 주님의 구원하심을 의심하지 않는 사람들이 바로 의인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악을 일삼는 사람들에게는 미래가 없다라는 것이 다윗의 고백 가운데 나옵니다. 오늘도 우리는 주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자로 죄를 떠나서 주님과의 화평을 더 귀하게 여기고 주님과의 평화를 더 귀하게 여길 뿐만 아니라 그것을 가장 먼저 생각하는 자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어떠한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떠한 계획을 세우는 데 있어서, 어떠한 새로운 것을 세우는 데 있어서 주님과의 평화, 그것이 주님을 바라보는 신자의 삶이라는 것이죠. 오늘도 세상이 자기 방식대로 살라고 우리를 부추기고 우리를 세상의 방법으로 보여주고 이끌어도 우리 신자들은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그분의 말씀을 지키는 하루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9월도 이미 절반을 맞이하는 15일을 우리가 맞이하게 됩니다. 참 야속하기 그지없는 세월들이 우리 눈앞에 흐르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되신 주님, 오늘도 이 빠른 세월 속에 영원하신 주님을 발견하고 믿음으로 살며 오늘의 문제를 하나님 아버지께 간구할 수 있는 믿음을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하늘 세계, 그 영적 세계를 통치하시는 주님, 그 능력으로 이 땅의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주님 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 보여지는 것뿐만 아니라 사람에게 감춰져 있는 이성과 지성과 감성이 갖게 되는 도덕과 윤리의식 속에서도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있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불평 없이 선을 행하는 것이 무엇이며 악인들이 득세하고 형통하는 날에도 신자들이 갖게 되어 가져야 될 마음과 또 그들의 의식이 무엇인지를 우리를 통하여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많은 것들 가운데 우리가 믿음을 찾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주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을 살아가는 삶의 방식과 인생의 방편이 결국 마지막에 저희들이 주님 곁에 서게 될 근간이 됨을 믿습니다. 오늘을 신실하게 하시고 주어진 삶을 은혜로 살아가며 주님의 은혜가 풍성한 삶을 이끌어가도록 오늘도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특별히 우리 대입을 위하여 준비하는 우리 교회 아이들을 위하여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수시 아마 오늘이 마지막까지 접수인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을 축복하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믿음을 주셔서 주님을 찾게 하여 주시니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선과 악을 보여주시며 복된 길과 영생의 길, 주님께로 가는 길을 보여주시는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는 보는 것에 시험에 들기 시작하여서 보암직한 것에 마음을 지키지 못하고 마음을 뺏기고 결국 하나님에 대하여 불순종하여 죄악의 길로 빠져들고 말았던 것을 기억합니다. 주님, 세상 사람들이 보이는 대로 살아가며 세상 사람들은 보는 것에 매혹되어 마음을 뺏기며 주님과의 관계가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결국 그 길은 다른 길이고 마지막에는 차이가 나는 길이며 그 길은 결국 그 길의 끝은 허무한 것임을 깨닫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영안을 열어주시옵소서. 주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인 눈이 열려져 주님의 세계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인의 삶과 의인의 삶의 결말은 자명한 것이고 명명백백한 것임을 압니다. 주님을 소망하며 주님을 바라보는 자들이 결국 승리의 길, 완전한 길로 가는 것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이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차지하게 하시고 주님의 법이 내 마음속에 깊이 아로새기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온 생각과 나의 마음을 점령하게 하시고 주님의 법을 마음 깊이 사모하고 오늘도 순간순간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의지할 수 있는 말씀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고 세계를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들의 성도들에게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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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으로 하나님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하여 주시기 우리가 주의 말씀을 의지하여 주시고 말씀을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우리 눈앞에 악한 사람들이 잘 되고 있는 것 같이 보이고 형통하는 것 같이 보이지만 아버지 하나님, 그것 때문에 우리가 마음의 시험에 들거나 마음 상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악인이 잘 되는 광경을 바라보았던 다윗은 그 결국은 마지막의 길은 멸망의 길이었다라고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이 이야기하듯이 아버지 우리에게 오늘도 전하여 주고 있습니다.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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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의 주여
하나님, 그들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그들의 형통함 때문에 믿음이 약해지는 자 되지 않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믿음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하루 속에 하나님 불평을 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심이 들 때마다 주님의 사랑하심과 은혜를 기억하면서 겸손하게 인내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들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옵소서.
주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내게 주신 이 삶의 자리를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나의 가정, 나의 일터, 나의 교회, 하나님 이곳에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오늘도 내 힘으로 안 되는 것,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것으로 인하여 주님을 찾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힘을 빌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님의 도움을 구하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보다도 받아들여 주시고 하신 사랑하게 그것을 행하고 합니다.